비가 많이 오는데 두꺼비 오토 캠핑장 치고 한번 가볼게요. 비가 많이 와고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비 정말 시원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여름이 올라나.
1km 앞에 시속 100km.
아, 비 진짜 많이 온다. 가는 날마다 날씨가 말썽이네요. 비와 바람 불어. 그래서 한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주 도착. 자리가 있을라나 모르겠네. 다들 잠자리 시간을 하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좀 한적한 데가 좋은데. 자, 오늘의 박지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나가볼까요? 자, 오늘의 박지. 들꽃 view입니다. 공기 좀 시켜요. 비 오고 난 다음이라 공기는 좋군. 일단 바깥에는 세팅 다 했고, 이렇게 일단 점심을 좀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점심은 크림 파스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크림 파스타. 비가 시원하게 오고 있네요.
한 번 더 많은 건지 작은 건지 모르겠네 이거.
잘 먹었습니다. 설거지는 바로 하겠습니다. 맛있었다. 만족스러웠어.
자, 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닭발, 낙지볶음, 숯불에 구워 먹겠습니다. 벌레의 계절이 왔네. 벌레가 엄청 많아. 이게 뭐야 이게 메뚜기야 뭐야 이거? 나방? 오, 숯불 닭발. 대박. 대박. 오.
여기까지 들어가서 정신이 들었어. 배까지 들어가서. 친구가 그 얘기 듣고서 그때 걔 가져갔지 않았나. 아니 그건 상관없지. 물건은 던지고 걔가 그리고 옆에 우리 가 따박따박 붙어다니는 이유가 뭐야? 무서워서.
아, 나 호수가 존나 무서운 게 중간에 파여 있는 게 안 놀라고 내가 얘기했어. 공중에 들어가는 거야. 너무 다이어트로 나와 진짜. 존나 무섭게 한 거. 바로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 센 게 아니고 형 안에서 돈다니까 우리. 이렇게 돌고 있다고 안에서 돈다고. 이 막 보면은 그걸 뭐라 그래야지? 싱크홀? 싱크홀처럼 이렇게 막 위에 다 파인 건가? 야, 블랙홀?
밖에 정리 싹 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후이짜. 들어왔어. 어닝등 끄고, 자, 씻고 나오겠습니다. 다 씻고 나왔습니다. 이제 자보겠습니다. 애들이 없으니까 좀 허전하네. 어우, 넓게 자고 좋지 뭐. 자, 자보겠습니다. Good night. 몇 시지? 9시 40분. 아침 겸 점심은 간단하게 깍두기 양밥. 아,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거. 후라이드. 그리고 스파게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데. 아, 이거 남은 거. 남은 거 딱 드시면 끝. 캠핑의 묘미는 남은 거 다 때려 넣지 뭐. 아, 스파게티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쓰레기는 잘 모아서 집에 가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